남자가 나무 구멍에 숨어 있는데 위에는 그를 잡으려는 독일군이 있었어요. 남자가 탈영병이었는데 독일군의 탈영병 처벌은 적을 처리할 때보다 훨씬 더 잔인했거든요. 남자는 발견되지 않기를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다행히 나무 구멍이 사각지대에 있었어요. 감히 소리를 낼 수 없어서 거의 어두워질 때까지 숨어 있었죠. 조심스럽게 고개를 내밀었는데 독일군은 이미 오래전에 떠난 후였어요. 추운 날씨 때문에 개처럼 떨었는데 희망을 포기하려던 순간 버려진 군용 차량이 눈에 띄었어요. 안에 따뜻한 군용 코트뿐만 아니라 가죽 신발과 과일 바구니도 있었죠. 계속 뒤지다가 대위 제복을 발견했는데 제복을 보면서 대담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제복을 입고 얼굴에 흙을 닦았더니 탈영병이 독일군 대위가 되어버린 거예요. 대위의 말투를 따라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갑자기 독일군 병사가 나타났어요. 남자가 깜놀해서 탈영병 신분이 들킬까봐 겁먹었는데 병사가 빠르게 다가와서 경례하고 보고하더라고요. 그제야 자신이 이제 독일군 대위라는 걸 깨달았죠. 병사한테 차를 고치라고 명령했는데 곧 병사가 열심히 고쳐 진흙에서 차를 꺼냈어요. 남자는 점차 새 신분에 적응하면서 병사한테 군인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병사가 가짜인 줄 모르고 순순히 건네줬죠. 병사가 재빨리 자신이 탈영병이 아니라 부대에서 떨어진 것뿐이라고 설명했어요. 독일군은 탈영병한테 매우 잔인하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남자는 병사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자신도 같은 방식으로 탈출했으니까요. 하지만 폭로하지 않고 오히려 병사한테 사과 하나를 던져줬죠. 둘이 식당을 찾아서 푸짐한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 가는 길에 몰래 탈영병 제복을 버렸어요. 그날 밤 여관을 찾았는데 제복을 이용해서 푸짐한 식사를 얻어냈어요. 그뿐만 아니라 주인이 방까지 내줬죠. 남자가 막 자려는데 병사가 갑자기 불렀어요. 탈영병을 잡았으니 남자가 처벌하라는 거였죠. 분명히 시험이었는데 자신의 목숨을 구하려면 어쩔 수 없이 권총을 꺼내서 동료 머리에 겨눠야 했어요. 다음날 그들은 훨씬 더 절망적인 상황에 직면했습니다.